네, 안녕하세요. 한우카TV 정재훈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우리나라 고급 세단의 상징 제네시스 G90 모델입니다. 간단한 제원을 말씀드리자면 G90 3.3 터보 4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네, 신차가 1억 1,500만 원짜리 차량이고 뭐 웬만한 수입차 세단이랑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은 19년식이기 때문에 이제 제네시스 공식 보증기간은 다 살아있다 보시면 되고요. 키로수는 4만 킬로 딱 주행하였습니다. 색상은 이제 고급 세단이다 보니까 뭐 흰색이나 은색보다는 이제 어두운 계열, 뭐 검정색이 좀 관리하기가 힘드시다면 이 차처럼 이제 쥐색 바디도 상당히 괜찮고요. 이제 차량 구매 방법에 대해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이제 약 8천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특이사항은 리스 승계 차량입니다. 이제 운용 리스로 되어 있는데 KB캐피탈에 현재 48개월로 발생이 되어 있고요. 한 달에 월 리스료 209만 원으로 현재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리스 스케줄표에서 가장 이제 간단하고 좋은 것이 이제 보증금이랑 잔존 가치가 동일한 게 짜져 있는 것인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일하게 보증금 잔존 가치 30%로 동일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이제 차량 반납할 시기가 되면은 뭐 반납을 하셔도 되고 뭐 인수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 단계 모델인 제네시스 EQ900이랑 비교하게 되면은 외관이 좀 많이 변경이 되었죠. 뭐 페이스리프트라고는 하지만 뭐 거의 전체적으로 다 변경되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릴부터 보시면은 뭐 그릴이 뭐 밑에 범퍼까지 <laughs> 내려올 정도로 많이 커졌고요. 그리고 뭐 범퍼랑 라이트 자체도 다 변경이 되었습니다. 휠도 이번에 EQ900이랑 다르게 다 변경이 되었고 뭐 엄청 고급스럽게 바뀌었죠. 외관을 쭉 보시게 되면은 뭐 당연히 신차급 상태니까 다 깨끗하고요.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옵션이 너무 많은 차기 때문에 이제 실내부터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열자마자 보이는 게 이제 고급 세단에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뭐 우드 그레인하고 내장재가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이제 렉시콘 오디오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전좌석 다 오토예요?
네, 오토입니다. 전 좌석 다 오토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시트를 보시게 되면은 고급 내장 시트, 나파 가죽 시트죠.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제네시스 뭐 트레이드 마크죠. 이렇게 다 로고가 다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제 천장인데 고급 재질로 이렇게 다 마감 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뚜껑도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뭐 고급 세단답게 뭐 시동 걸어도 뭐 시동 건지 모를 만큼 뭐 정숙하고요. 그리고 보증기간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시트 현재 상태도 다 깨끗하지만 뭐 혹시 타시다가 뭐 좀 더러워지거나 그렇게 해도 다 무상으로 현대에서 다 보증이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가 40,800km 주행하였고요. 거의 뭐 신차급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항상 얘기하는 고급 옵션이죠. 고급 옵션이 이제 측후방 센서, 그리고 이제 차선 이탈 경보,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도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건 이제 주행 중에 이제 작동이 가능한데, 요것도 사용법을 만약에 오시게 되면은 제가 구독자분들께 상세하게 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눈에 바로 보이는 게 이제 내비게이션인데 엄청 크죠? <laughs> 너무 커서 한눈에 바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around view도 기본적으로 다 포함되어 있고, 앞뒤 양옆으로 이제 다 주차하기 편하게 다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급차에 들어가는 DIS라고 표현을 하죠. 조리개로 이렇게 바로 다 제어가 가능하고, 전자변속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기존 사용하시던 거에 비하면. 그래서 이제 근데 막상 사용해 보시면 엄청 편하시기 때문에 파킹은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이제 변속하실 때는 왼쪽 버튼을 누르시고 뭐 밑으로 내리거나 위로 올리면 이제 작동이 가능합니다. 이쪽 버튼 보시게 되면 이제 통풍 시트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뒷좌석 커튼 버튼입니다. 누르시게 되면 뒤에서 커튼이 자동으로 이제 올라오거나 이제 내려오게 되고요. 제네시스 고급 센터 시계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근데 시트 뭐 센터 fascia랑 뭐 기본적으로 다 너무 고급스럽기 때문에 뭐 아마 보시면 무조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됐어요. 이 차가 뒤에가 진가가 좋아가지고. 네. 네, 그리고 뒷좌석 보기 전에 이제 고급차에만 들어가 있는 옵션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Ghost closing door라고 하는데 이제 살짝만 닫아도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 네. 네, 뒷좌석 보시게 되면 이제 회장님 차량답게 뒷좌석에 이제 모든 옵션이 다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네, 뒷좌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뒷좌석에 메모리 시트 흔치 않죠. 네, 고급차기 때문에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창문을 올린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햇빛 가리개가 자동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렉시콘 오디오가 뒷좌석에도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디오는 아마 들어보시면 무조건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오디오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진짜 보시게 되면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제 다 모니터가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것도 이제 뭐 DMB를 보시거나 아니면 뭐 영상을 보실 때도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야동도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죠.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이제 회장님 자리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전동 시트가 뒷좌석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 이거 누르게 되면 앞뒤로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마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통풍 시트가 원래 앞좌석만 있거든요. 근데 이 차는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진짜 고급 옵션이죠. 네. 그리고 뒷좌석에서 모든 걸 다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에어컨이나 뭐 차량 전반적인 아까 얘기했던 DIS 있죠. DIS도 뒷좌석에도 있기 때문에 뒤에서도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아까 제가 뒷좌석 모니터도 다 뒤에서 제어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뒤에서도 이렇게 이제 DIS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미디어라든지 뭐 DMB라든지 다 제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중고차 구매하신 분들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이제 보증 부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0만 킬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한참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 모니터도 혹시나 운행하시다가 고장이 나더라도 다 보증이 됩니다. 그래서 진짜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4륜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기존 2륜 차량보다 뭐 승차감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힘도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뭐 당연히 전동 트렁크겠죠. 이거는 반자동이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골프백이 뭐 한 4-5개는 뭐 거뜬하게 실릴 정도로 넓습니다. 네, 지금까지 G90을 제가 한번 다 설명해 드렸었는데 아마 실제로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차를. 그래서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아, 진짜 사고 싶다 이런 생각 들 만큼 옵션이 너무 좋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뭐 저희 한우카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은 리스 승계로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이제 제가 유선상으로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되고요. 그래도 가장 좋은 조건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우카 정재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